MH5 차연수에 대한 1차 실험 시작해.
3년 만에 나온 스위트홈 시즌2. 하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한 모습인데요. 왜 이런 재미없는 괴물이 되었을까요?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Right now. 일단 시즌1을 보았을 때는 시즌2가 기다려졌지만 시즌2를 다 본 느낌은 시즌3가 전혀 기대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즌1의 괴물로 인한 공포와 스릴러의 장점이 스케일의 확장으로 완전히 사라졌으며 3화까지의 초반 내용은 최악이었습니다. 중반도 초반보다 좋았지만 이야기가 산만했고 후반부로 갈수록 조금씩 좋아졌지만 결국에는 만회하지 못한 그냥 그런 드라마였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별로였는지 자세히 알아보죠.
아마 죽여달라고 애원할 거야.
스케일의 확장으로 시즌1보다 비교되지 못할 정도로 시즌2의 CG 장면이 대폭 늘었습니다. 요새 드라마 트렌드에 맞게 스위트홈도 1, 2화에 더 많은 CG 장면을 넣어 엄청 힘을 주었고요. 다만 이 CG의 퀄리티가 상당히 중구난방으로 인해 스토리의 몰입도가 떨어질 정도였습니다. 즉 중후반부의 CG는 괜찮았지만 초반, 특히 1, 2화는 정말 어색한 부분이 많았으며 너무 자주, 너무 많은 양이 나와 상당히 거슬렸습니다. 단순 CG가 어색한 것이 문제가 아닌 주체가 되는 괴물이 매력이 없다는 게 제일 큰 문제인데요. 이런 괴수물의 공포스럽지 않은 디자인, 매력 없는 creature의 CG 영상이 더해져 양만 많았지 시즌1보다 못한 수준이었습니다. 시즌1은 욕망에 맞게 변한 괴물로 몰입감이 있었지만 시즌2는 그러한 부분이 없어졌습니다. 특히 이야기가 인간 대 괴물의 대결로 진행되어가는 흐름에서 매력 없는 괴물과 어색한 움직임, 또 이를 단순하게 연출하여 재미가 반감되었는데요. 대표적으로 5화의 까마귀 부대원들을 쫓는 괴물의 장면을 보면 CG 퀄리티는 나쁘지 않았지만 시즌1과 다르게 괴물이 어떤 욕망으로 변할 것인지 모를 디자인 외형으로 단순 쫓고 총질하는 장면으로만 연출되었습니다. 공감되지 않는 괴물과 스펙타클한 연출이 없는 이 부분이 시즌2에 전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런 목적이 명확하지 않는 보여주기식 괴물과 퀄리티 떨어지는 CG도 몰입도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장면은 3화의 스타디움을 공격하는 장면인데요. 미사일로 폭발되는 장면의 연출이 시원스럽게 보여주는 것이 아닌 어떻게 표현할지 몰라 헬기가 뜬금포로 갑자기 추락하며 사람들만 아우성치다 끝나는 장면으로만 연출됩니다. 차라리 다른 부분의 CG를 빼고 이런 이야기의 하이라이트 부분에 더 투자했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힘을 주어야 할 때는 못 준 대표적인 사례라 생각됩니다.
인간은 바이러스고.
괴물이 백신이다.
매력 없는 괴물 creature CG보다 더 최악은 그저 빨리 결말로 가기 위한 서사 구조와 그 서사 안에 맥락 없는 개연성이 합쳐져 시즌2라는 괴물을 낳은 것입니다. 시즌1은 그린홈의 밀폐된 공간 안에서 에피소드마다 인물 간의 이야기를 쌓아 올려 몰입감을 주었다면 시즌2는 한정된 공간이 아닌 서울의 넓은 공간으로 스케일이 커졌습니다.
이로 인해 이야기할 것이 많아 산만해졌으며 전체를 관통하는 이야기의 힘도 약해졌습니다. 시즌1의 인간과 괴물 사이에 고민하는 주제의식이 시즌2로 오면서 명확한 주제의식이 없이 그저 정해진 최종 결말을 위해 달려갈 뿐이었습니다.
안 돼. 인간이라고.
괴물로 인해 사람이 죽는 것이 아닌 오히려 인간 때문에 죽는 인간도 괴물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그저 욕망을 숨긴 인간과 욕망을 드러낸 괴물과의 단순 대결 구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초반 이야기의 중심이 차현수와 편상욱의 중심으로, 중반부터는 이온유의 중심으로 흘러가는데요. 이런 큰 흐름 속에서 새로운 인물인 임박사와 찬영, 까마귀 부대원들과 시즌1의 인물들 간의 서사가 하나씩 풀어가면서 빌드업되는 것이 아닌 사건의 에피소드로 인해 이야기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하게 이야기가 매듭짓기도 전에 다른 이야기가 나오면서 산만하게 흘러가는데요. 이렇게 이야기가 진행되더라도 최종에서는 하나의 큰 줄기가 되어야 하지만 그러지 못한 것이 문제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이야기 안에서 캐릭터들의 개연성 없는 행동으로 몰입감이 떨어지는 큰 이유라 생각합니다. 한 예로 준일과 엄마의 이야기는 뻔했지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개연성 없는 마무리로 최악이었는데요. 이 이야기를 빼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메시지도 그 무엇도 전달하지 못한 에피소드였습니다. 또한 반복적으로 보이는 장면과 슬프지 않는 신파 장면만 삭제했다면 이야기의 템포 및 산만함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내가 얘기해줬잖아. 수없이 쑤시고 갈갈이 찢겨진다고.
그리고 엉성한 편집으로 시청자에게 떡밥 또는 궁금증을 만들었기보다는 이야기가 끊겨 보이는 엉성함을 보여주었는데요. 편집이 중요한 이유를 잘 보여주는 예라고 생각되네요.
괴물이 되더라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작은 희망.
캐릭터 하나하나만 보면 매력적인 캐릭터가 많았는데요. 다만 앞서 말한 연출과 서사, 그리고 개연성 부재로 이도저도 아닌 캐릭터들이 되었습니다. 임 박사는 시즌2의 키로 인간에 관심 없는 자기 목적, 즉 괴물에 집착하는 미친 박사로 차현수와 편상욱과 같이 인간의 편과 괴물의 편으로 가기 위한 서사의 빌드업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였다면 좀 더 좋은 작품이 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서이경의 딸 아이는 시즌3의 키 캐릭터로 보여지는데요. 다만 사기적인 능력으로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지만 독이 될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요. 욕망에 대한 표현과 인물 간의 관계성에서의 불신과 괴물화를 숨기는 과정에서의 긴장감과 쫄깃함을 없애버리는 장치로 너무 쉽게 괴물을 만들기 때문이죠. 이로 인해 단순 좀비물처럼 변하게 될까봐 걱정이네요. 그리고 은유를 연기한 고민시 배우는 연출의 문제였는지 초반 연기가 어색하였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좋았습니다. 시즌1처럼 에피소드마다 인물 간의 관계성과 이야기를 풀어가면서 진행되었다면 캐릭터성도 더 살았을 것 같아 아쉽게 느껴지는 드라마였습니다. 완전히 못 만든 드라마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칭찬받을 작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욕망으로 괴물이 되는 소재처럼 드라마도 무언가 필살기를 보여주는 괴물이 되어야 했지만 그 어떤 욕망도 보여주지 못한 스위트홈 시즌2. 욕망 없는 연출진들의 단순 괴물화 드라마 스위트홈 시즌2였습니다.
네가 죽더라도 그래도 괜찮겠어?
이 모든 걸 끝낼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스위트홈 시즌2를 어떻게 보셨나요? 저와 다른 시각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에 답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을 공유했으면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죠? 감사합니다. 무빙시즈였습니다.
괴물이 되더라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작은 희망.
아마 죽여달라고 애원할 거야.